네, 오늘은 누가복음서 일 장 삼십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말씀하셨던 약속을 따라서 성취자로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인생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인생은 죄인된 육신의 그 몸을 통하여 인간은 태어나지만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분명히 안다면 지금까지 해왔던 종교적 의식이나 어떤 행위들을 넘어서 그 의미 속에서 자유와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을 깨닫고도 부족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 성탄절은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이며 약속을 신실히 이행하신 아버지의 신실하신 사랑이시고요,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에 앞서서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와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두려워 떨고 있는 마리아에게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해 줬습니다. 이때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배웅는다는 것은 죽음을 상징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오늘 마리아는 두려웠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천사가 자신에게 일러주는 말은 오늘 이 마리아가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영역도 못됐고 또 이 세상의 이치와 논리를 뛰어넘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이해하거나 자신의 머리로 해석하거나 또 세상의 논리로서 그 말씀을 받기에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고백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계집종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신앙은 우리의 머리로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거나 이 세상의 논리로 주의 뜻을 받들려고 하는 그 자체가 모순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주 앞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가브리엘 천사는 말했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여기서의 은혜는 카리스, 호의, 친절을 말합니다. 오늘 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친절, 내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줬음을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탄생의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지만 또 한편에서 오늘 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입혀주시는 것처럼 오늘 주의 일에는 오늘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입지만 그 예수님이 탄생하는 과정 속에서 또 쓰임받았던 마리아나 요셉 같은 사람들 또한도 주의 은혜가 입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택함의 이 은혜는 그 마리아를 향해서 하나님이 일방적인 호의였고 친절이었습니다. 그를 향한 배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실 일에 대해서 마리아를 택하시고 사용하시고자 하는 이 영역은 마리아가 이 세상의 논리나 이 세상의 잣대나 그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자신의 머리로 계산해서 받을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특출나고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마리아를 택해 주신 값없는 은혜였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입혀져야 가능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는 하나님의 택하심이나 마리아가 비록 자기 생각이 있지만 기꺼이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영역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이 과정, 또 그 가운데 쓰임받는 이 모든 것 속에서 보면 하나님이 은혜를 줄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택한 자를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어 주셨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 예고는 세례 요한의 탄생 예고와 구조적으로도 평행을 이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천사가 사가랴에게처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요. 또 마리아 역시 사가랴처럼 놀랍고 또 두 사람 모두에게 약속되며 그 아이들의 사명이 진술되는 이 구조적 유사성을 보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섭리에 있어서 연속 선상에 놓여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탄생 역시 세례 요한의 탄생과 마찬가지로 구약 예언의 성취였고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말입니다. 또 예언대로 메시아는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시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이 성육신으로 그 오묘한 진리가 또 그 속에 내포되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천사의 메시지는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에 관해서 말해주고 있죠. 그는 다윗의 조상으로 하여 태어난 인간인 동시에 보통 출생법에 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하여 태어나셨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어졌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핵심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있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비록 죄인된 인간일지라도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사랑. 또 그 사랑은 비록 인간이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일방적으로 용서해 주신 은혜가 그 가운데 포함되어, 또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비록 인간이 변개하고 인간이 의심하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것을 신실히 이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지금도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통하여 그 은혜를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입니다. 누가복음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일에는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이름으로 오셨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과 예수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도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인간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모른다 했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들을, 택하신 백성들을 떠나지 않고 여전히 함께 하셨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함께 하시는 방법이 다른 표현으로 나타났을 뿐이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건 아니었습니다. 때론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떠났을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책망으로, 때론 꾸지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인생들이 또 돌이키고자 했을 때 하나님이 값없는 용서와 은혜로 함께 하셨는 줄 믿습니다. 또 그분의 뜻대로 따라오고자 할 때 하나님은 친히 목자 되시고 인도자 되셔서 그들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셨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가브리엘 천사는 하나님의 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해서 진술해 줬습니다. 하나님은 얼렁뚱땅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용하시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왜 말씀해 주시냐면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일을 인간적인 입장에서 인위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것을 진술해 주시는 겁니다. 내 입장에서 함부로 해석하거나 바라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때론 책망이 되고 저주가 되고 고통이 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복이 되게 하시려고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택한 자, 쓰시고자 하는 자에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그 말씀을 소중하게 받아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을 그 말씀을 진술해 주셨던 그 말씀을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오늘 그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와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에게 하나님이 일어날 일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성령을 통해서 잉태시키셨습니다. 마리아는 이런 일을 놀라운 일이거나 세상의 논리로 함부로 바라보는 걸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게 바라보면 무엇이 될까요? 쓰임받지만 때론 하나님 앞에 책망이 되고 때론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 진술해 주심으로 오직 그 말씀대로 바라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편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하나 뜯어서 하나님 앞에 오더를 받듯 하는 것이 아니라 큰 틀에서의 핵심은 주께서 우리에게 진술해 주셨던, 말씀해 주셨던 그 틀, 그 기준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 속에서 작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성경도 마찬가지죠. 성경의 그 가운데 정통으로 흐르고 있는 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지만 구속사의 역사입니다. 그 구속사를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이고 그 속에서 하나하나 세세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묻고 또 요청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핵심을 놓치면, 구속사라든가 하나님의 언약사를 놓치면 우리가 하는 것은 때로는 이방인들과 같이 무작정 신께 빌고 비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약속으로 언약의 관계를 맺으셨어요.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바라보기를 원하셨죠. 예수님의 탄생 또한도 하나님의 성경의 약속대로 성취되어져 오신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어떤 맥락에서 바라봐야 되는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선, 우리에게 진술하시고 친히 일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하신 것을 기준으로 보지 않음 속에서 도리어 내가 택하고 쓰임을 받지만 도리어 그것이 저주가 되고 책망이 되고 고통이 되고 혼란스러움이 반복됐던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마리아와 함께 하시면서 지금 이 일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일러줬던 것처럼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을 기준으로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신앙이며 하나님 앞에 마땅히 성도가 가져야 할 자세인 줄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받지만 그분이 메시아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극소수였습니다. 주의 말씀을, 성경을 기준으로 모든 사물을 바라보고자 했던 사람들은 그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을 알았지만 성경을, 주의 약속을, 말씀을 기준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신비롭고 놀라운 때론 선지자, 훌륭한 선생님 정도였어요. 정작 메시아가 왔지만 메시아인 줄 모르는 거죠. 자신의 임의적으로 그 메시아를 바라보다가 도리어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자리에 그들은 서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가운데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었죠. 마리아, 요셉, 또 예수님 앞에 탄생 앞에 예물을 드렸던 동방 박사들. 오늘 이들이 이 세상의 일반화적인 논리를 기준으로 오늘 이 모든 일들을 바라봤다면 예수님의 탄생의 과정에 그들은 쓰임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이러한 일하심의 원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면서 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하신 이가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실 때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 말씀하신 시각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이 일하심의 역사에 쓰임받는 존귀한 성도들의 모습, 지혜로운 성숙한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두 번째 의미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입니다. 누가복음서 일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구약의 여호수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죠. 여호수아라는 히브리식 이름의 헬라식 표현, 자기 백성을 저희에서 구원할 자, 예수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신앙 고백을 반영한 이름입니다. 예수란 이름의 뜻은 이때 당시에 비교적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특별히 사용되었던 이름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호칭이기도 했고요. 또 한편에서 단순한 호칭을 넘어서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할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여러 칭호는 다양한 예수님의 측면, 일면만을 보여주기보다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사명, 당신이 하셔야 할 사역을 특수하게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과 예수란 이름. 예수님은 이 두 가지의 이 이름, 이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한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란 이름, 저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은 저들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이 땅에 오셨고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저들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두 번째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오늘 인생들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했거든요. 오늘 예수님이 그 죄를 도말시켜 주심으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게 해주셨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는 자식을 낳을 텐데 그 자식의 이름을 예수라라고 정해줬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오늘 이 마리아나 요셉이 육신의 부모로서 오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인위적인 무언가에 대해서 간섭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신 겁니다. 엄격하게 오늘 이 마리아를 통해서 날 뿐이지 그들의 자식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구속사의 방편일 뿐이지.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이 사명을 위하여 오셨고 그 사명대로 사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또한도 땅에 태어날 때 사명을 입고 태어나는 줄 믿습니다. 내가 깨닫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사명을 갖고 태어났어요. 지금 내가 부르는 이름에 대한 칭호를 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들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깨달은 사람이 있고 깨닫지 못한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 그것은 우리의 선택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신 이유이며 우리의 존재 이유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명을 잘 모른다면 사명을 깨닫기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깨달았다면 그 사명을 기준으로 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성도라는 보편적 사명이 있고요. 또 각자에게 주신 특수한 사명이 있습니다. 또 공동체에게 주신 특수한 사명들이 있죠. 그 사명을 기준으로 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명의 이유를 따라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그 의 속에서 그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더해 주시는 은혜가 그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도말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구나. 송구하고 감사한 것, 그것도 정말 성숙한 신앙이죠. 그러나 더 성숙한 신앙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명, 그 뜻을 따라 오셨고 그 뜻을 따라 사신 분이시구나. 아, 내 인생도 그 가운데서 돌아보면 우리에게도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사명이 있겠구나. 그리고 그 사명을 주제로 한 삶을 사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안에서 정말 성숙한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와 자세이구나. 이런 결단과 깨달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입니다. 누가복음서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성경은 예수님의 탄생을 언급하면서 오늘 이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그분이 오셔서 죄인들을 도말하셨고 그 결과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무궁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은 영역에서 육신적인 이스라엘의 왕, 해방시킬 왕으로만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국한되어진 나의 하나님만을 생각한 거죠. 인류의 모든 죄악을 도말하신 메시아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냥 나의 하나님으로 국한되어 있었어요.
신앙의 초보자는 나의 하나님에 매몰되어 살아갑니다. 그러나 신앙의 성숙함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 가정이 세워질 때 어떻습니까? 나만 생각하다가 가정, 우리를 생각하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유대인들은 오늘 자신들의 하나님, 오직 나의 하나님 외에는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넘어서 인류의 하나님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이신 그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에게 선포하신 예언의 성취로서 하나님께서 영적 이스라엘, 곧 영원한 하늘나라의 왕노릇 하실 것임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지배, 즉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궁극적인 표현이죠. 즉 택함 받은 백성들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하실 그 사역의 결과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적으로 그 하나님이 세워질 그 나라의 영원한 왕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누가 잘하고 못하고 누군가의 개입을 통해서 폐해지고 세워질 수 없는 고귀한 그 자체의 영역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의 육신의 안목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준으로 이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것을 기준으로 표면적인 것을 바라봐야지 표면적인 것을 기준으로 핵심 본질적인 걸 바라보면 볼 수가 없어요. 우물 안에 갇혀서 하늘을 보겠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오늘 제자들이 바라볼 때 슬픈 일이었습니다. 비극이었고 두려움이었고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당신이 하셔야 할 일을 끊임없이 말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실 일을 세상의 안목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그들은 안타깝고 두렵고 슬프고 그런 끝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그 구속사적인 일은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요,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였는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이 세상의 안목으로 표면적이고 아주 작은 일부분의 조각을 기준으로 바라보면 그것은 기복주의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보고 싶지만 영적 소경에 매몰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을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기준으로 바라보면 이 세상에서 나타나는 그것은 결과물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일부분의 조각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무너졌던 하나님의 나라를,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영원히 무궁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늘나라를 기준으로 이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이 세상의 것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저 귀퉁이의 한 조각으로 때론 작은 것으로 보고 있지 않은지, 무엇을 기준으로 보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영적으로 승리하신 것입니다. 승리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 것. 그 말씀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시고 순종하셨기에 그 영적 승리가 주어졌고, 그 영적 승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확고한 틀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우리가 어떤 의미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분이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는데 왜 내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당신이 마음대로 사시다 가신 것이 아니라 사명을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각자에게 줬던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곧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정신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세우시고 사셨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승리가 될 때 이 세상의 승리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 영적 승리는 어떻게 주어지는 것인지, 노력하고 애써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을 따라가고 이행하고 순종함으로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고, 영적인 그 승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발판이 되었다는 사실. 우리는 육신의 것을 주제로 육신의 방법대로 승리하고자 하지만 그건 아주 어리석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는 아주 거리가 먼 것입니다. 오늘 귀가 있다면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앞세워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갈 때 진정한 승리가 그 가운데 있고 예수님이 세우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동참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세우기 위하여 우리를 택하시고 희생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세워가기를, 또 확장해가기를 위하여 우리를 택하시고 세우시고자 하심인 줄 믿습니다. 이번에 성탄절의 의미가 단순한 예수님의 탄생 속에서 나의 죄가를 용서해 주신 극히 나의 하나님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성숙한 우리의 하나님, 그리고 내게 주어졌던 사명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나의 죄가를 도말해 주시기 위하여 오셨던 그 예수님 앞에 감사만 하고 머물렀던 초보자적인 신앙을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대로 사명의 이유대로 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도 그 이유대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로 삼아 주옵소서.
주님이 세우시고자 하셨던 영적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주께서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열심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온전한 거룩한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이 승리하셨고 그 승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던 것처럼 오늘 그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로 삼아 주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